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채널 법앞의 평등을 운영하고 있는 김한매입니다. 바로 뒤에 여러분이 보고 계신 건물은 서울중앙지방법원입니다. 대한민국의 최대 법원이고요. 가장 많은 형사재판과 민사재판이 모두 열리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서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저의 채널 법앞에평등 시작하는 첫 영상을 올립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대한민국 헌법 제11조입니다. 그런데 그 어느 조항보다도 가장 중요한 조항 중에 하나인 이 법 앞에 평등이 과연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이루어지고 있는지 큰 의문이 있습니다. 이러한 법 앞에 평등을 가로막는 여러 가지 부조리와 적폐들을 타파하고 청산하기 위해서 법앞에평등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법 앞에 평등을 무너뜨리는 모든 사람, 제도, 부조리 등을 여러분들과 낱낱이 모든 컨텐츠로 만들어서 함께 여러분과 공유하고 대한민국 사회를 더욱 정의롭고 민주적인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대한민국 헌법 정신인 법 앞에 평등이 반드시 구현되도록 그 일에 앞장서는 그런 유튜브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의 그 새로운 채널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필두로 해서 계속해서 제가 대표자로 있는 시민단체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의 활동, 주로 고발 활동인데 그러한 고발 활동 관련된 컨텐츠도 이곳에 계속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또 제 채널에서 법 앞에 평등을 위한 여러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아시죠? 마지막 말은 뭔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